자, 이천이십 학년도 가천대 삼월, 삼월 모의적성 수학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일 번부터 그냥 바로 풀어볼게. 자, 요거는 칠육오 나오고, 칠십삼은 칠육오에다가 삼이일 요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럼 쇽쇽쇽 지워주면 이백십에서 삼십오로 빼면 되니까 답은 일 번이지, 일 번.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 바로 유리화 시켜보면 x제곱에다가 분모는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에다가 더하기 루트 이 요렇게 나오는 거고, 분자는 루트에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 요렇게 나오는 거지. 요렇게. 맞지? 그럼 요거 마이너스 일 나오고, 여기서 한 번 더 유리화를 시켜주면 되는데, 한 번 더 유리화를 시켜주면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에다가 더하기 루트 이에 요거 한 번 더 유리화 시켜주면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플러스 일 나오는 거고, 분자는 요거 유리화 시켜주면 되니까 일 더하기 x제곱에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요거 요렇게 없어지겠지. 그럼 x도 없어지면 분자 일이 나오네. 자, 그럼 여기서 x를 영으로 보낸다고, 보내면 되는 거니까 영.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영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 영 대입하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고, 여기다 영 대입하면 여기 이 나오는 거지. 그럼 똑같은 거 찾으면 되니까 답은 이 번이지, 이 번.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자, 이십삼 번은 이거는 일 더하기 로그 이에 삼으로 바꿀 수 있겠지. 그러면 일 더하기 이거는 로그 이에 로그 삼 나오는 거지. 밑변환에 따라서. 그럼 요거 두 개를 찾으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주면 되냐면 지금 로그 삼은 나와 있네, 여기 a라고. 그럼 로그 이만 찾으면 되겠지. 로그 이는 여기에서 넘어가면 이렇게 나오지. 따라서 로그 이는 아, 삼분의 b가 나오는 거네. 그럼 여기다 쇽 대입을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삼분의 b분의 a 나오는 거지. 그 위아래다가 삼을 곱하면 되니까 일 더하기 b분의 삼에이 나오는 거니까 똑같은 거 찾으면 되니까 답은 사 번이지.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미분계수를 이제 좌미분, 우미분계수로 접근하면 되니까 요건 사 엑스고 이렇게 밑에 거 미분하면 이 엑스 더하기 육 나오고 x가 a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밑에 거를 먼저 해보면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같으면 되겠지. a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제 밑에 거 먼저 대입하면 이 에이 더하기 육 나오고 그 다음에 좌미분계수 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 나오는 거지. 그럼 a 값이 우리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확인되네. 맞지? 자, 그와 동시에 미분 가능하다고 하면 연속도 성립해야 되니까 이것도 성립하면 되겠지, 요거. 맞지? 그럼 요거 대입하면 마이너스, 잠깐만, 요게 우, 우극 하나면 밑에 거니까 a제곱 더하기 육 에이. 그 다음 위에 거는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더하기 b 나오면 되겠지. 그럼 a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b 값이니까 b 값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 그럼 요것도 곱을 물어봤기 때문에 삼 번이지, 삼 번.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이거를 에프티라고 한다면 요 안에 값은 대문자에다 일 마이너스 h 대문자 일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 써보면 되니까 h가 영으로 가고 h에다가 곱하기 이 요렇게 주면 되는데, 써놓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미분계수 정의에 따라서 대문자 프라임 일이지. 대문자 프라임 일은 요 안에 피적분 함수랑 똑같은 거니까 바로 에프 일하고 똑같은 거지, 요렇게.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되니까 계산하면 삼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육 번, 삼 번, 아, 육, 삼 번 나오네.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은 첫째 항과 공비가 서로 같대. 그러면 아, 이게 R의 n승 나온다는 거 확인되지. 그럼 여기다가 쇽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요거 오분의 R의 n승 나오는 거고, 요거 쪼개면 오분의 삼의 n승 나오는 거지. 이게 지금 이분의 오라고 했네. 그럼 따라서 요거 계산하면 되니까 일 마이너스 오분의 R, 오분의 R 나오는 거고, 요거는 계산하면, 요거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삼에 오분의 삼이 나오는 거고, 이게 바로 이분의 오가 나오면 되겠네. 맞지? 그럼 요게 오분의 이니까 쇽쇽 지어주면 요거 전체가 이분의 삼이 나오는 거지, 이렇게. 맞지? 그러면 요거는 위아래 또 오를 곱하면 오 마이너스 알은 여기가 R 나오는 거지. 그럼 요게 넘어가서 요거랑 같이 계산하면 이게 사가 나온다 소리잖아. 그러면 R 값이 바로 우리가 사라는 거 확인되지, 사. 요렇게. 자, 그럼 문제에서 다시 돌아와서 여기가 사가 된다 소리인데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네. 그럼 사의 m승은 육십사인데 육십사는 사의 삼승하고 똑같잖아. 그럼 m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삼, 삼 번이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은 자, 지금 여기 교점을 먼저 구해보면 여기가 이 나오고 요 교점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요거 전체 넓이는, 전체 넓이는 우리가 그 공식 쓰면 되는 거니까 육분의 지금 최고차의 계수가 삼이고 여기서 여기까지 반대로 하면 되니까 요거 사에 그리고 이승을 적분하는 거니까 삼승이 나오는 거지. 이게 지금 이게 넓이가 나오는 건데 요거 이분의 일에다가 요거 계산하면 육십사니까 삼십이가 나오네. 그럼 요거 전체 넓이가 삼십인데 지금 일 대 칠이라고 했지. 일 대 칠. 아, 그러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칠이라는 소리니까 다 합치면 팔이잖아. 팔. 팔일 때 삼십이니까 일일 때는 당연히 사가 나오겠지. 사.
맞지? 그래야지 여기가 이십팔이 나오면 사 대 이십팔이니까 일 대 칠이 성립하는 거지. 아, 그러면 요거 넓이가 지금 사란 소리네, 사. 자, 그렇게 해놓고 문제에서는 K를 물어봤지, K. 그러면 여기 좌표를 모르니까 편해서 내가 알파라고 한다면 여기는 마이너스 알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렇게 해놓고 K를 물어봤기 때문에 지금 K는 요거 알파를 대입을 했을 때가 삼의 알파 제곱이 되는 거니까 결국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 아, 결국 그러면 알파 값만 구하면 K 값은 자연스럽게 정해지는 거겠지. 그러면 요거 넓이가 지금 사라고 했으니까 넓이도 구해보면 마찬가지로 육분의 삼에 여기서 요거 이 알파 나오고 삼 승 요렇게 주면 되고 이게 사가 나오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이분의 일에다가 요거 팔의 알파 삼 승은 사지. 쇽쇽 지어주면 사고 쇽쇽 지어주면 알파 사, 삼 승이 일이니까 결국 알파 값이 일이지. 근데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것은 요거잖아요. 요거. 그래서 요거 여기다가 쓱 대입을 해보면 바로 일 번 나오는 거지. 일 번. 정답은 일 번. 자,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은 지금 문제가 물어본 게 두 번째로 발표한 학생이 여학생이고 첫 번째로 발표한 학생이 남학생일 때를 물어봤기 때문에 남여 더하기 여여 분의 남여 이거 말한 거지. 요거. 요거 계산하면 되겠네. 그럼 첫 번째로 발표하는 학생이 남학생이라고 하는데 두 명 중에서 한 명 고르면 되니까 두 가지 나오고 여학생은 요거 사가 나오는 거지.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사. 그 다음에 여학생 네 명 중에서 한 명 고르면 되니까 네 명. 그리고 그 학생 빼고 나머지 또 세 명 중에서 한 명 뽑으면 되니까 삼 이렇게 주면 되는 거지. 그럼 요거 사로 약분 때리면 되니까 여기 이 더하기 삼분의 이니까 바로 삼 번이지, 삼 번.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요거는 A 삼승분의 A 삼승분의 일, B 삼승분의 일이니까 통분해보면 에이비 삼승분의 B 삼승 마이너스 A 삼승이지. 아, 그럼 결국 곱셈정리 이용하면 되는 거니까 B 삼승 A 삼승은 B 마이너스 A 삼승에 더하기 삼 에이비에 B 마이너스 A, 결국 요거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의 삼승이고 더하기 그 다음에 삼에다가 요거 마이너스 이고 요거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인데 계산하면 근데 요거 이렇게 양수로 써도 되는 거지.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는 거니까. 그럼 요거 계산하면 십육 루트 이, 요거는 십이 루트 이니까 마 사 루트 이 나오겠네. 그럼 이제 문제에다 대입을 해보면 마 사 루트 이에다가 에이비 삼승이라고 했으니까 에이비 전체 삼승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여기가 마 팔 나오는 거지, 마 팔. 그럼 이분의 루트 이 나오는 거니까 요거랑 똑같은 거 찾으면 되니까 답은 이 번이네, 이 번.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아, 삼십 번.
자, 삼십 번은 이거는 표준형으로 바꾸면 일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마 삼이 나오겠지. 그러면 아, A 값이 마 삼이라는 거 확인되고, 그때 점근선은 요걸 보고 하면 되니까 육 나오고 C 값은 바로 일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맞지? 그럼 마 삼이고 육하고 일이니까 요거 문제 보면 마 삼하고 마 삼하고 육이고 일이니까 계산하면 사 나오니까 기억 맞네. 맞지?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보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루트에 마 삼 엑스 더하기 육 더하기 일이니까 지금 니은은 틀린 말이네. 여기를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지? 그럼 니은 틀렸고. 그럼 디귿은 요걸 그래프 그려보라는 소리니까 그래프 시작점은 지금 요 안에 영 되는 값이니까 이고 y 값은 요거 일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럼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둘 중에 하나인데 그때 x에다 영 나오면 일 더하기 루트 육을 지나가면 되니까 요렇게 지나가면 되겠지. 그럼 일 사분면 이 사분면을 지나가기 때문에 디귿 맞네. 그럼 정답이 이 번 나오네. 자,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자, 삼십일 번은 A, B, C, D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는데 지금 B, C, D가 있으니까 요거를 요렇게 바꿔볼게. C도 마찬가지로. 조금 크게 해서 해보면 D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럼 여기다 다시 대입을 하면 사 에이 더하기 B prime, C prime, D prime인데 요거 숫자만 다 더하면 육 나오지, 육. 육. 그럼 오른쪽으로 넘겼다라고 한다면 요거 십오 나오네, 십오. 요렇게. 자, 그렇게 해놓고 이제 A 대입하면 되는 건데 A를 이를 대입을 하면 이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B prime, C prime, D prime은 여기 팔이니까 넘어가면 칠 나오는 거지. 그러면 삼 에이치 칠이니까 구 씨 칠. 요거는 구 씨 이랑 똑같으니까 삼십육 나오지, 서른여섯. 그 다음에 A 값에 대해 이제 삼을 대입을 해볼게. 그럼 B prime, C prime, D prime은 십이 나오는 거니까 넘어가면 삼 나오지. 아, 그럼 삼 에이치 삼이니까 오 씨 삼이니까 요거 십 나오는 거네, 십. 요렇게. 맞지? 그 다음에 사를 넣으면 이게 말이 안 되지. 사를 넣으면 십육이니까 음수 나오니까 말이 안 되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되겠네. 사 번이지, 사 번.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자, 요거를 이제 바꾸면 구 엑스 제곱분의 일이고 요거 n승 나오고 요게 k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요거 k는 결국 다시 말하면 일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분의 일에다가 구 엑스 제곱분의 일이 나오는데 위아래에다가 구 엑스 제곱을 곱하면 요렇게 나오겠지, 요렇게. 맞지? 자, 그렇게 해놓고 이제 문제를 보면 되는데 문제에서 x를 물어봤네? 그럼 x를 물어봤기 때문에 요거 뒤집어서 넘기면 되겠지. 무슨 말이냐면 요거 넘기면 뒤집으면 요렇게 나오고 넘어가면 플러스 일 나오는 거지. 그러면 x 값은 넘어가면 삼분의 일에다가 루트에 일 더하기 x, k분의 일이니까 결국 k에 k 더하기 일 나오겠네. 이게 지금 에이케이라고 했지. 그러면 요게 에이케이. 요렇게 된다 소리는. 자, 그렇게 해놓고 문제를 보니까 문제에서는 로그로 물어봤네. 아하, 그럼 요거 그냥 대입하면 되겠지. 이십육에다가 k는 일에다가 k 일에다가 로그 대입을 하면 되니까 로그 삼에다가 에이케이 대입하면 삼분의 일에다가 루트에 k에 k 더하기 일. 그래서 요거 전개해서 계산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일 대입을 해볼게. 일 대입을 해보면 로그를 다 더하는 건데 로그 더하는 것은 진수의 곱하고 똑같잖아요. 그럼 요걸 다 곱하기 하면 되니까 삼분의 루트 일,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대입을 하면 삼분의 루트 이, 루트 삼 곱하기 삼분의 루트 삼, 루트 사. 그래서 쇽쇽쇽 해서 계산하면 마지막 계산하면 요거 이십육 나오면 되니까 이십육 루트 이십칠 나오겠지. 요렇게. 맞지? 그럼 요거 계산 한번 해볼게. 그러면 요거 위아래 위아래 요렇게 없어지겠네요. 요렇게. 그럼 남는 거 적어보면 여기 삼이지 몇 개? 요걸 보면 되지. 요렇게. 그럼 요거 전체가 스물여섯 개니까 아, 삼에 이십육 승 나오는 거. 분자에서 남는 거 요거밖에 없잖아. 그럼 요거 루트 이십칠이니까 요건 삼에 이분의 삼 승이지. 요렇게. 맞지? 그러면 요거는 로그 삼에 삼에 이분의 삼 승 마이너스 이십육이니까 결국 이분의 삼에 마이너스 이십육이니까 요거지, 요거. 요거랑 똑같은 거 찾으면 될까? 자, 일 번 나오네. 일 번. 요렇게. 그래, 일 번 맞지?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자, 삼십삼 번은 이거를 그림을 그려볼게. 그림을 그려보면 지금 여기가 이고 사고 여기다가 영, 이 넣으면 여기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여기 이분의 일. 요렇게. 그 다음에 이 넣으면 이분의 일 나오고 사 넣으면 영 나오는 거니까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네. 자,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 이거의 최대값을 물어봤는데 넓이, 요거는 요 부분에 쌓인 넓이인데 만약에 여기를 내가 K라고 하고 여기를 K 더하기 일이라고 해볼게. 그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게 지금 요건데, 요거 여기서 K를 내가 여기서 오른쪽으로 요거 톡톡톡 쳤다라고 해볼게. 그럼 요게 이동을 하면 만약에 K가 여기가 되고 K 더하기 일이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봐도 요게 녹색 면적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겠지, 맞지? 근데 요걸 톡톡톡 치면 또 여기가 돼버리면, 요렇게 돼버리면 여기 면적이 더 크지, 여기 면적보다. 맞지? 그럼 결국 면적이 제일 클 때가 언제냐면 요거 제일 높이 있을 때, 높이가 제일 클 때, 요 삼각형에서, 즉 여기 K랑 K 더하기 일이 요거 두 개 사이로 갈 때, 그때 요거 넓이가 최대값 나오겠지. 맞지? 요거 넓이가. 아, 즉 다시 말하면 요 K랑 K 더하기 일의 중점이 이가 나올 때니까 두 개 더하면 요거 가운데 점이 이가 나오면 되겠네. 맞지? 그럼 이 케이 더하기 일이 바로 사니까 K 값은 바로 이분의 삼이라는 거 확인되네. 아, 즉 다시 말하면 여기다 조금 다시 좀 적어보면 조금 지우고 한번 써볼게.
음, 조금 지우고 써보면 여기 이고, 아, 결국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요렇게 했을 때 요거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 이분의 삼 되고 여기가 이분의 오 될 때가 요거 넓이가 제일 클 때지. 아, 그러면 이거 삼각형 사다리꼴 지금 두 개 합친 건데 이거 넓이랑 요거 넓이 어차피 같잖아. 그럼 이거 넓이 구해가지고 곱하기 이 해버리면 되겠지. 그럼 이분의 삼을 지금 이 식에다 대입을 해보면 여기가 팔분의 삼 나오는 거고, 요거 높이는 여기 나와 있는 이분의 일이라고 요렇게. 그럼 요거 넓이만 구해보면 이분의 일에다가 요 가로 길이가 지금 이분의 삼이고 이니까 가로 길이 이분의 일 나오지. 그 다음에 윗변 아랫변 두 개 더하면 되니까 팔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인데 이게 지금 몇 개? 한 개, 두 개니까 요거 두 개 요렇게 해서 요거 계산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해서 여기다 한번 적어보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이 없어지지. 그럼 요거 계산하면 십육분의 삼 요렇게 계산하면 요거 사분의 일 나오는 건데 사, 사 곱해주면 되니까 십육분의 칠이 나오는 거지. 답 일 번. 자, 삼십사 번은 지금 여덟 장의 카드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요 숫자를 요렇게 한번 적어볼게. 오, 육, 칠, 팔. 그 다음에 두 장의 카드를 꺼냈는데 합이, 합이 짝수인 확률을 물어봤지. 그럼 전체 사건은 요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럼 팔, 칠 나오면 되니까 스물여덟 나오는 거고. 자, 이제 분자를 구하면 되는데 요거, 요건 전체 사건. 그럼 분자를 구하려면 합이 짝수 나오려면 홀, 홀이 있고 또 그 다음에 짝짝이 있겠지. 짝짝. 그래. 그러면 홀수라고 했으면 요거 네 개 중에서 두 개 뽑으면 되지. 그럼 사 씨. 짝수라고 했으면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또 두 개 뽑으면 되지. 그럼 요게 육이고 요게 육이니까 바로 십이 나오는 거네. 그럼 이십팔분의 십이니까 사로 약분하면 칠분의 삼이 나와서 답은 일 번이지. 일 번. 자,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자, 삼십오 번은 지금 문제가 요렇게 나와 있고 여기가 일 마이너스 육이고 지금 접선을 요렇게 껐는데 접선을 두 개 껐대, 두 개. 그럼 접선이니까 일단 접점을 먼저 잡고 t, t제곱 더하기 이티 이렇게. 그럼 요 점 입장으로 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 이티에다가 미분취하면 이티 더하기 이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요 점을, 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요렇게 식을 만든 거야. 근데 이게 또 요 점을 지나가는 거지. 그럼 요거 대입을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육에 t제곱 이티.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넣으면 되는 거지. 일 넣으면 이티 더하기 이, 또 마이너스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이티 나오겠네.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t제곱 나오는 거고, 요거 어차피 영이지, 영. 그럼 마이너스 이티 나오는 거고, 플러스 이가 넘어가면 마팔 나오는 거네, 요렇게. 맞지? 그 마사 뿔 이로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t값은 마이너스 이, 사 되는 거지. 아, 그럼 t값을 구해보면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일 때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 나오는 거고, 사 대입을 하면 사 대입하면 십육에서 팔을 더했으니까 이십사 나오는 거지. 요렇게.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게 두 접점, 아, 요거 두 개하고 원점을 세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 넓이로 구하라고 했는데, 요거는 그림 그려보면, 그림 그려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사, 여기 이십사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맞지? 그럼 여기가 이고 요 삼각형 넓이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요거 밑변 길이가 이고 높이가 이십사니까 넓이 이십사 나오는 거지. 답은 이 번이지. 자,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자, 삼십육 번은 첫 번째 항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일 나오는 거지. 그럼 내가 좀 요렇게 써볼게. 요거 일 나오는 거고, 그러면 여기다 또 일 넣으면 에이 삼은 여기 일이니까 에이 삼은 사가 나오는 거지, 사. 그러면 에이 삼은 여기에 사가 나오는 거네, 요렇게. 맞지? 그 다음에 또 여기다 마찬가지로 또 삼을 넣으면, 삼을 넣으면 여기가 지금 사고 여기가 삼 넣으면 에이 오가 나오는 건데 요 넘어가면 또 칠 나오는 거지. 에이 오가 칠, 요렇게. 아, 그러면 요렇게 된다는 소리고, 지금 나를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것을 이게 등비수열 이룬다고 했으니까 여기 십육이지. 그러면 여기다 좀 적어보면 에이 육이 십육 나오는 거지, 십육. 그러면 이게 삼십 커지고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또 마찬가지로 요렇게 해서 좀 적어보면 삼십 작아진다 생각을 하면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지금 문제가 열, 열 번째 한 가지 합이라고 했으니까 요걸 다 적어서 그냥 더해도 되고, 그냥 다 적어볼까? 칠, 구, 요거는 팔십, 요렇게. 그럼 요거 하면 삼십 커지면 되니까 요렇게 나오고, 삼십 커지면 되니까 삼십 커지면 이십이 요렇게 나오는 거네. 그래서 요걸 그냥 다 더해도 돼요. 물론 일반화 시켜도 되는데, 자, 근데 요걸 다 더해도 되는데 그냥 요거 요렇게 해보자. 요거 두 개 더하면 십일이지. 요거 두 개 더하면 삼십오지. 요렇게. 그럼 어차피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요렇게 다 더하든 아니면 이렇게 해서 요거 다섯 개로 더하든 똑같은 거니까 그냥 다섯 개로 더해볼게. 그럼 첫 번째 항이 십일, 마지막 항이 삼십오니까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계산하면 이분의 요거 사십육이 나니까 쇽쇽 지워주면 이십삼이 나오는 거지. 계산은 백십오. 답은 이 번이지, 이 번. 자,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자, 삼십칠 번은 에프프라임 엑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인데, 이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증가함수거나 감소함수가 되면 되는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요건 감소함수가 되면 되는 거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그림 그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면 될 거 아니야. y는 에프프라임 엑스가. 맞지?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축의 아래쪽에 있어야 되겠지. 즉 다시 말하면 요거 판별식 쓰면 되겠네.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k제곱에 마이너스 사에다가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지금 사가 아니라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육 케이 요렇게 나오면 되겠네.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맞지? 그럼 범위를 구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총 일곱 개 나오는 거지. 답은 이 번. 자, 이제 세 문제 남았는데. 자, 세 문제는 요, 세 문제 남았는데 삼십팔 번은 자, 과체중이라고 했잖아. 과체중. 그 다음에 B가 백 명 추출했다고 하고, 그럼 백 명에 요거 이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오분의 일이지? 그러면, 아, 일단 평균을 구해보면 요거 두 개 곱하기 하면 되니까 이십이고, 분산은 오분의 일에다가 오분의 사 해주면 되겠지, 요렇게. 맞지? 그럼 요거 이십오니까 계산하면 사. 요거 사의 제곱이네. 아, 그러면 요게 이십에 사의 제곱 된다 소리지, 요렇게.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것이 열여덟 명 이상이라고 했지, 열여덟 명 이상. 아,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X가 열여덟 명 이상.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만 하면 되니까 Z로 바꾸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사. 결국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 크거나 같다지, 영 점 오. 그럼 영 점 오 해당되는 게 요거잖아. 여기다 영 점 오 더해주면 되니까 답은 삼 번이지, 삼 번. 자, 이제 두 문제 남았는데. 자, 삼십구 번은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역함수로 구하면 요거 공식이 있지, 공식이. 역함수로 구하면 요거 두 개 자리 바꾸면 되고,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는 부호 바꿔주면 되는 거지, 요렇게. 맞지? 근데 요거를 조금 예쁘장하게 위아래다가 마이너스로 곱해볼게. 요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에 계산하면 여기는 마삼 요렇게 나오면 되겠네. 그치? 이거를 x축으로 m만큼 이동하고 x축 대칭 이동했대. 그럼 요거를 x축으로 m만큼 이동하면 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고 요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또 x축 대칭 이동했다고 했는데 그럼 y 부호가 마이너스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또 취하면 요렇게 된다는 소리겠네. 그럼 이때 점근선이 두 점근선과 똑같다고 했는데, 자, 그럼 요거를 다시 바꿔보면 요거는 이렇게 되지. 이 더하기 x 더하기 이분의 요거 계산하면 여기 마삼이 나오는 건데 여기 x 점근선은 마이너스 이지. 여기 점근선은 m 더하기 이지. 그럼 요거 두 개 같으면 되니까 m 값은 바로 마사가 되는 거지. 답은 사 번. 자, 마지막 이십 번, 아, 사십 번 문제. 사십 번 문제는 지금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이분의 스무 개에다가 에이 원 더하기 마지막 항 이십 번째 항 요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요렇게. 맞지? 그럼 이 없애주면 여기 십이고 십이 없어지면 이백이가 나오지. 이백이. 그럼 요건 다시 반하면 이 에이 원 더하기 십구 디가 바로 이백이인데 이백이. 요거도 보면 이 에이 원 더하기 요거 사 디고 요거 십오 디니까 요거 십구 디가 되는 거지. 십구 디. 그럼 요거랑 요거랑 지금 같네? 따라서 정답은 그냥 삼 번이지.